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강은 무엇인가요? 한강. 우리나라 대통령의 임기는 몇 년인가요? 오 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무엇인가요? 에베레스트 산. 식물은 낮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어떤 기체를 내보내나요? 산소. 바다와 육지가 만나는 경계는 무엇이라고 하나요? 해안. 지구의 중심에 가까운 가장 안쪽 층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네. 태극기의 가운데에 있는 검은 무늬 네 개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사계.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일 항에 나오는 국가는 어떤 나라라고 하나요? 민주공화국. 나무의 줄기 안쪽에서 물을 위로 끌어올리는 관은 무엇인가요? 물관. 북극에 사는 흰 동물로 얼음 위에서 사는 포식자는 무엇인가요? 북극곰. 인터넷 주소창에 쓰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는 무엇의 약자인가요? 월드 와이드 웨브. 하늘을 나는 새 중 밤에 활동하며 울음소리가 독특한 새는 무엇인가요? 부엉이. 지하철 노선도에서 일 호선의 대표 색깔은 무엇인가요? 남색. 산성비는 환경오염의 결과인데 주요 원인은 무엇인가요? 대기오염. 달과 관련된 우리나라 대표 명절은 무엇인가요?
추석. 물을 정수할 때 사용하는 작은 돌과 모래 등을 담은 장치를 무엇이라 하나요? 여과기. 겨울에 눈이 내리는 이유는 기온이 몇 도 이하로 내려가기 때문인가요? 영 도. 나침반의 바늘은 보통 어느 방향을 가리키나요? 북쪽. 빵을 만들 때 가장 많이 쓰이는 주된 곡물은 무엇인가요? 밀. 식물에서 꽃이 지고 나면 무엇이 자라나요? 열매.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은 무엇인가요? 수성. 사람이 하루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감각기관은 무엇인가요? 눈. 물고기가 숨쉬기 위해 사용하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아가미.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섬은 어디인가요? 제주도. 지구를 도는 자연 위성은 무엇인가요? 달. 물은 몇 도에서 끓기 시작하나요? 섭씨 기준. 백 도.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공기 중에 있는 기체는 무엇인가요? 산소. 날씨를 예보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기상캐스터. 한글 자음과 모음 중 소리의 크기를 바꾸는 것은 주로 어느 쪽인가요? 자음. 소리의 빠르기는 빛보다 빠를까요? 느릴까요? 느리다.